이천 점 남은 레전더리 이번에 마무리 지읍시다. 비겨도 아마 비겨도 올라가지 않겠네요. 이겨야 올라가겠네요. 상대가 육십사만 점? 와, 중국 굴리트 쓰고 계시네. 실제로 쓰는 사람 처음 봤는데 굴리트 나오고 나서 일모를 잘 안 하다 보니까 메모는 돌렸어도 굴리트가 왼쪽이었죠? 왼쪽으로 한번 공격해봐야겠다. 상대 기준에서 왼쪽. 아씨, 나이스. 이거 몸으로 무조건 막아야 돼. 와, 막자. 나이스. 주고 그리고 아니, 아, 스루였는데? 크루이프 줘야 되는데. 나이스. 이건 넣었다. 비에이라 위치 선정이 아주 좋았어요. 그냥 그 자리에서 복귀하고 있다가 운 좋게 공을 받은 것 같은데, 그래도 받는 것도 에이아이가 좋다는 뜻이겠죠. 은근히 골을 넣는단 말이지, 비에이라가. 수비만 잘하는 게 아니라 어림없는 패스. 톡 그러고 기다려줬다가 여기로 크로스. 케인 나이스. 솔직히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케인이 잘 해줬어요. 생각한 그림대로 다 나온 건 아닌데 넣었으면 그만이죠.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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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아주고. 오케이. 어. 아. 아, 씨, 뒤로 뺏겼어. 나이스. 와, 장보르카. 반대쪽, 반대쪽. 아, 진짜. 어, 뭐 실수하셨죠? 어차피 끝나겠네요. 다시 오 분이니까. 크로스 한번 더 올릴 수 있나? 굴리트한테? 아, 승부까지 후반전 남았습니다. 깔끔하게 이번 판은 승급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대가 갑자기 드리블을 하죠. 좋았어. 아, 나이스. 쭉 주고 세메두가 빨리 오면은 아니야, 접자.
이때 한번 거의 주고, 아! 살짝 더 많이 틀어졌어, 생각한 것보다. 스쿱턴이 은근히 쓰기, 쓰기가 까다로운 게 스쿱턴인 것 같습니다. 이게 항상 내가 원하는 대로 나가질 않더라고요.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되네. 자기가 보고 있는 각도랑 자기가 입력한 각도 있죠. 방향키로 입력한 각도, 그게 종합적으로 인식이 돼서 되는 것 같아요. 아우, 말하기가 힘드네. 으로 밑에 잡나? 꺾어주고 이거 파울. 아, 아, 이게 은근히 피지컬이 좋은 애들이 안 좋은 점이 상대가 태클을 해도 버티거든요. 그러면은 휘슬이 안 나요. 페널티 박스 같은 데 안에서 프로프가 막 뛰면은 상대한테 파울 주거든요. 근데 피지컬 굴리트, 좋은 굴리트 같은 애들은 파울을 안 주더라고요. 십이 분. 아직 안심할 수는 없는 시간입니다. 자, 크로스 한번 보자. 여러분한테 너무 크로스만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아우, 까비. 약간 제가 좀 이기는 보정 받은 판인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 저번에 연패를 너무 많이 해서 그랬어. 연패 후에 연승 보정 그런 거 있잖아요. 연승 후에 또 연패 보정 있고. 그게 좀 세게 들어간 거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근데 이길만 하죠. 왜냐면 거의 한 팔 연패를 했으니까. 이전 진짜 말도 안 되는 억까판 많았거든요. 이런 거 좀 없어야 되는데 근데. 슛! 아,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레전더리 삼 깔끔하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기쁩니다. 아주 기뻐요. 다음에 레전더리 투로 돌아오겠습니다.